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하나 받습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주겠다. 그런데 자식을 주지 않으십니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실력, 아브라함의 능력, 아브라함의 가능성, 헌신과 노력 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 위에 있다라는 것을 알리시기 위해서 자식을 주지 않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 불가능한 나이, 백 세에 이삭을 주십니다. 그 귀하디 귀한 이삭을 잡으라고 하십니다. 헐, 이거 뭐랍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러 갑니다. 아마 그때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이시죠? 십구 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다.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다. 창조의 하나님이다. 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게 되자 주저없이 칼을 들고 내리칩니다. 진짜 이삭을 잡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잡지 말라, 내가 네 믿음을 보았다 하시고 이삭을 살려주세요. 자, 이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서 보셨다는 믿음이 뭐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걸 진짜로 믿는 믿음을 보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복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인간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인간은 할 수 있는 게 없다. 하나님이 반드시 하셔야 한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려면 이삭 개가 꼭 있어야 했었을까요? 하나님이 뭘 그 방법밖에 없었겠습니까? 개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하시려고만 하면 어떤 방법으로든 하실 수 있으셨겠죠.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 굳이 이삭은 필요 없는 자다. 죽여라. 이렇게 되신 겁니다. 없어도 된다. 왜죠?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니까요. 아브라함아, 너 알고 있니? 예, 알고 있습니다. 알았으면 됐다. 그리고 살려주시죠. 왜죠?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알게 하시는 게, 믿게 하시는 게 목적이시니까요. 근데 왜 살리시죠, 그럼? 원래는 없어도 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존재였는데, 저와 여러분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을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없어도 돼요. 그런데 우리를 있게 하심으로 우리를 존재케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르시고 우리의 실패 가운데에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그 높고 충만한 영광을 보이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